자, 박정환 선수는 여기서 많이 당해가지고 바둑이 지금 나빴잖아요. 이거 찝고 여기까지 당해가지고, 예, 바둑이 좀 나빴는데, 자, 붙이고 밀었어요. 지금 예, 요거 날일자 가고 지금 여기 타겟 때문에 흑집이 계속 굳어지는 느낌이 있는데 타개만 잘 되면 기회는 있어요. 예, 타개만 잘 되면 기회는 있는데 젖히고 붙였다. 예, 어떻게든 지금 타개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지금 여기서 너무 재미 보려고 했죠. 예, 미위팅이 사실 이거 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막는 게 정수입니다. 이거 막고서 이런 정도 돼야 되는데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지금 이거 둔 건 좀 심하죠. 이거 안 두고 여기 둔 건 이건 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예, 지금 미위팅이 여기서 욕심을 부렸거든요. 욕심을 부리니까 지금 여기 약점하고 약점이 생기니까 후수가 됐죠. 졸지에. 그래서 지금 바둑이 풀렸어요. 지금 박정환 선수가 굉장히 불리했었는데 여기서 바둑이 좀 풀렸습니다. 자, 두니까 끊고 잡고, 예, 두 점 끊었죠. 자, 두니까 날일자. 근데 이건 뭐하러 뒀냐? 지금 여기서 이거 민 거는 굳이 둘 필요가 없었는데. 예. 호구. 이쪽 실리만 지금 다 먹으면 이겼다는 뜻인데, 예. 지금 미위팅은 여기 실리만 가져가면 이겼다는 뜻이거든요. 어, 끊고. 자, 밀었다. 여기 지금, 어? 이거 뭐야? 걸린 거 아닌가? 끊으면, 어? 단수 치면, 어? 오셨다 이거? 자, 박정환 찬스볼. 아다이스 치고 이거 둔 다음에 박정환 이거 두면 이긴 거 아닌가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 역전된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어, 이거 다 죽었습니다. 미위팅 다 죽었어요. 미위팅 착각. 어, 미위팅 착각했어요. 아니, 미위팅이 미쳤네? 여기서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뛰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뛰면은 역전이네요. 이거를 갖다가 받으면은 여기 끊어가지고 이거 죽었죠. 어, 역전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역전됐어요, 역전. 자, 박정환 선수가 이거 단수 치고 뛰면 역전입니다. 어, 이 바둑 역전됐네. 어, 역전됐어요, 지금. 아, 여러분 역전됐습니다. 박정환 선수가 지금 팔 퍼센트에서 역전했습니다. 팔 퍼센트에서. 오늘 사 대 빵각인데요, 이거. 우리나라가 사 대 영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어제 커제가 탈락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가 싹쓸이 해버리면 뭐 사실상 거의 뭐 삼성화재배는 우리나라가 우승하겠는데? 박정환 선수가 이기면은 지금 중국은 우승할 수 있는 선수가 양딩신밖에 없어요. 양딩신 말고는 지금 우승 전력이 없어요. 지금 중국은. 단수 쳤죠? 아니, 자멸을 했네? 아, 밀었습니다. 아, 이것도 되는구나.
갑자기 미위팅이 미쳐버렸네? 아니 사람이 이렇게 미칠 수가 있나 갑자기? 아니 오셨어. 갑자기 여기서 망했어요 지금. 아니 미위팅이 진짜 여기서 미쳤네 완전히. 그냥 쉽게 두면 이겨있는 바둑을 갑자기 왜 미쳤지 이렇게? 아니 근데 여기서부터 좀 안 좋았어. 갑자기 여기서 이걸 밑에를 왜 이걸 기고 난리야. 여기를 갖다가 기어가지고 이거 둬서 망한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미위팅이 여기를 당연히 늘어야 돼요. 여기 늘면은 그냥 이겨있는데 이걸 세상에 여기 몇 집 되지도 않는 거 이거 뒀다가 이거 끊겨가지고 쫄딱 망하네? 이걸 또 젖혀가지고 또 더 망했어. 그 와중에. 다 죽었어요 지금. 이게 뭐 이게 완 참사네. 참사입니다 참사. 이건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어우 이거는 완전 대참사인데요. 지금 중국에서 난리 났네. 이 바둑밖에 지금 이길 게 없는데 이 바둑 지면은 지금 중국은 끝났죠. 미니까 늘었습니다. 느니까 막아버렸죠? 어, 진짜 다 죽었네? 이거 실화냐 이거? 어, 다 죽었어요. 이거 넉 점하고 이거 두 점하고 다 죽었어요. 이거 말이 안 되지. 다 죽어버렸어. 전멸이야. 어, 이거도, 야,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데? 다 뒀어, 바둑을. 아, 그리고 더 웃기는 게 뭐냐면, 바둑을 다 뒀어요. 다 둬버렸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한 방에 바둑이 끝나버린 거네? 할 게 없잖아요, 지금. 아니, 여기는 집이 끝나, 여기 집 끝나버렸잖아요. 여기 집 끝나버렸고, 여기 끝났고, 여기 끝났고, 여기만 조금 이제 맛이 나쁜데, 여기 바전자 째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 흑이 받아야 돼. 그럼 백이 여기 지켜버리면 둘 데가 없어. 이런 거는 박정환이 제일 잘 두죠. 예, 이런 건 박정환 선수가 제일 잘 둬요. 이렇게 이기는 거는. 아우, 이거는 박정환 선수가 완전히 잡았네. 야, 지금 박정환 선수하고 미위팅 칠십이 대 이십팔 완전히 끝냈고, 이동훈 선수하고 셰커는 이동훈 선수가 구십일 대 칠, 한승주 지금 팔십삼 대 십칠. 예, 지금 뭐 다 이긴 것 같습니다. 오늘 사 대 빵 나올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오늘 삼 대 일 나오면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예. 지금 상황에서는 삼 대 일 나오면 좀 아쉬운 상황이고요. 사 대 빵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지금 박정환 선수는 아주 그냥 제일 좋아하는 바둑이죠. 제일 좋아하는 바둑. 여기 지금 바전자로 여기 째면은 지금 또 난리 나요. 여기 A로. 예, 이거, 이거 지금 A로 여기 지금 딱 째버리면은 대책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을 받아야 돼요. 이걸 받으면 여기 집이 그냥 다 집이죠, 전부. 아니, 둘 데가, 아니, 둘 데가 없어. 단조로워, 바둑이. 왜냐면은 미위팅이 자기가 무조건 이겼다고 생각해가지고 바둑을 좀 쉽게 쉽게 만들어놨는데 오히려 여기서 대박 실수를 해버리니까 그게 독이 된 거야. 자기 스스로도 이길 수 없게.
자, 여기 지금 밑바닥 붙였는데 이거 밑바닥 붙인 거는 목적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여기를 두면은 이걸 딱 붙이려고 하는 겁니다. 예, 여기 지금 밭전자를 방어하기 위해서 막았을 때 여기를 붙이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 막고서 붙인 다음에 이렇게 이어도 돼요. 백이. 예, 그냥 이렇게 받아줘도 제가 볼 때는 예, 충분해요. 지금 박정환 선수가. 그냥 사고 안 치면 이긴 바둑이거든요. 지금 사고만 안 나면 됩니다. 진행을 했네요. 예. 지금 여기서 이거 붙였거든요. 이거 붙였는데 여기서 그냥 이거 붙이고 이렇게 당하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다 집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좋고, 이거 느는 것도 있어요. 예, 늘면, 늘면 여기 진짜 받아야 되거든요. 예, 이거, 이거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 받기 전에 요거 교환해 놓은 게 득이라 이거죠. 이게 미위팅의 생각이에요. 아, 그냥 여기 맞고서 다 당해줬네. 아니, 당해주는 게 지금 일리가 있어, 이거. 아니, 여기 이거 두면은 여기서는 지금 조금 미위팅 이득 받는데 이쪽이 그냥 집이 굳어져 버렸는데 다 뒀어요. 예, 지금 문제는 여기를 갖다가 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젖혀 있는 거 선수니까. 삼삼도 맛이 없고. 그냥 제가 볼 때 한 집반 이길 것 같아. 예, 그냥 무난하게 한 집반 이기는 분위기야. 이거 두고 여기 늘어야 되거든요. 여, 젖혀 있는 거 당하니까. 그럼 이거 막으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두면 당해주지 뭐. 이건, 이건 둘 수도 없어요. 이거 붙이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둬야 되는데 이거 밀고 뭐 이런 정도거든요. 진짜, 아니, 둘 데가 없어, 바둑이. 이거는 박정환 제가 볼 때 한 집반 그냥 이겼어요. 예, 제가 볼 때는 한 집반 정도 남는 분위기입니다. 예, 박정환 선수가 확실히 좋아요, 지금 바둑은. 아우, 괜찮네. 아직 초읽기 몰릴 시간은 아니죠. 예, 지금 세 시간 정도 지났으니까, 세 시간 지났으니까 아직 초읽기 몰릴 때도 아니고, 초읽기 몰리는 것도 아니고, 시간도 지금 널널하고. 그러니까 뭐 바둑은 상당히 좋지. 어, 지금 여기서, 예, 지금 박정환 선수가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길 확률이. 예, 지금 팔십 퍼센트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그래프 보시면 엄청, 엄청 황당해요. 예. 이거 지금 보세요, 여러분. 인공지능 그래프. 지금 그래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laughs> 쭉 이렇게 올라가다가 미위팅이 폭망. 와, 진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한 방에 이렇게 그래프가 밑으로 고꾸라지는 거는, 이거는 제가 볼 때 거의 지금 헝다그룹 수준이에요. 헝다그룹. 요즘 지금, 예, 중국에서, 예, 이십삼 일 날 지금 디폴트 당한다는, 오늘, 오늘 며칠이야? 어, 내일이구나. 내일, 내일 지금 헝다그룹 저기 뭐야 디폴트 선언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 거의 지금 제가 볼 때 헝다그룹 수준입니다, 지금. 예. 미위팅 지금 헝다그룹 됐어요. 헝다그룹. 예, 갑자기 폭망했어요. 거의 가셨어, 지금 분위기가 이거. 자, 그냥 박정환 선수 밀어 올렸어요. 그냥 간단하게 밀어 올리니까 맞고, 여기서 박정환 선수가 약간 고민인데, 예, 박정환 선수 뭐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둬도 되죠. 예, 편안하게 가면 됩니다. 뭐 그렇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예, 그냥 여기 막지 뭐. 이것까지 하려고? 이거 들여다보는 거 지금 찬스볼? 예, 지금 여기 찬스볼 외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 찬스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아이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냥 찬스볼 외치지 말고, 에이, 그냥 여기 막, 막자. 정환아. 정환이 형 이거 막어. 에이, 여기 들여다보면은 너무 울지. 미위팅. 위팅이 운다. 여기 들여다보면. 적당히 하자, 적당히. 어제는 리웨이칭 완전히 훈련소 보내더니 오늘은 또 미위팅 또 울려서 보내려고 그러네. 아, 잔인한 남자. 어? 박정환 잔인하다. 은근히 잔인해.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 이거 뭐 오늘 좀 많이 맞겠네, 미위팅. 이게 왜 또 끝내주냐면 이게 미치, 이게 미치게 좋은 수예요. 또. 아, 이것도 이게 또 왜 좋은지 제가 또 설명하면 여러분 또 감동받으시는데, 예, 이거 제가 왜 좋은 수인지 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 감동받으시려고, 감동받으신다니까. 아, 이게 얼마나 좋은 수냐면, 자, 이거 뒀어? 이거 뒀어? 그럼 이거 단수 치고 이걸 끼우잖아요? 그러면 이거 딱 따낼 때 여기 끊으면 이게 넉점이 죽어요. 근데 아, 이게 어떻게 재수가 없게, 오늘 참 미위팅 재수가 없는 경우 많아. 여기가 호구가 되고 여기 따내고 이게 호구가 돼가지고 이게 다 죽었어. 이게 사망. 아, 재수가 없어. 이게 여기 뽕 끼우는 게 있어가지고, 예, 여기 넉점 잡고 이게 넉점 잡고 여기 다 죽어요. 그럼 이게 또 넉점이 또 왜 죽냐? 이게 넉점 잡고 이게 왜 다 죽냐? 여기 또 비밀이 또 있는데 요거 입구자 가잖아요? 그럼 이게 살았냐 죽었냐가 또 궁금해 하실 거야. 예. 여러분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 빠지는 건 선수가 안 됩니다. 이건 선수가 안 돼요. 예, 요 일선이 선수가 안 돼요. 참고로. 일선 빠지는 게 선수가 되면 다른데 또 여기를 또 이렇게 붙여가지고 또 꼼수 쓰시는 분이 있어. 이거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 예, 요거 일선 선수 만들려고 꼼수 쓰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냥 뒤로 받으면 돼요. 예, 뒤로 받으면 되는데 이걸 또 자연스럽게 꼼수를 이렇게 당하시는 분들이 계셔. <laughs> 예, 여러분 이런 거 꼼수 당하시면 안 됩니다. 예. 여기서 이거 붙이는 거는 뒤로 받으면 그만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이거 뒀는데 여길 뒀다. 그럼 이거 어떻게 끝낼까요? 예. 이거 끝내는 거는 여기 두시면 끝나는 거예요.
오궁도로 끝입니다. 오궁도로. 이게 오궁도거든요. 다 죽었어요. 그래서 아이 왜 그래 미위팅. 아이 점잖지 못하게. 어? 내가 방금 전에 내가 꼼수 조심하. 아 내가 아까 내가 방금 전에 설명했는데 이거 정환이 형한테 지금 꼼수 쓰는 거야. 아이, 야 이게 너무 심하지 않냐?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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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수예요 이게. 이럴 때는 그냥 못 이기는 척 이으면 끝이야. 아 여기서 그런 꼼수를 쓰면 아이 해설한 내가 민망하잖아. 아이, 내가 해설하고도 민망해. 아이 참. 어? 형이 지금 해설하고도 민망하잖아. 야 지금 정환 형이 이거 지금 막을 거 기대하고 둔 거야? 지금 설마? 에이 이 사람 좀 왜 이래 정말. 그래도 세계대회 두 번이나 우승한 사람이 말이야. 에이 그런 거 꼼수를 쓰고 그래. 예, 박정환 선수가 여기 이으면 그만. 아무것도 아니야 이으면. 예, 이으면 그만. 어. 여기 지금 들여다봤을 때 여기 여기 뒷맛 때문에 지금 완전 짜증이야 지금. <laughs> 지금 미위팅 지금 울어야 돼요 지금. 아씨 울지는 못하고 여기서 꼬장 미운 꼬장을 피우네. 꼼수 쓰는 건 좀 심한 거 아니냐? 아무리 그래도. 예. 아니 박정환이야 무조건 있지. 어 박정 어? 아 그럼 아니구나. 어 박정환 지금 여기 두려고 그러는 거구나. 이거 버리고 바꿔치기 생각하는 것 같다? 이거 은근히 크네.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쪽이 엄청 크네요. 이 공배가 많아가지고 이게 넉 점밖에 안 되지만 여기 공배가 많아가지고 아 이거 바꿔치기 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 같아 지금. 아 이었네. 아니지? 아 그건 아, 그건 아닌가. 그건 아니래. 그건 아니다. 예, 그건 아니랍니다. 예. 아 저는 혹시나 좀 장고하길래 갑자기 장고 때리길래 뭐 있는 줄 알았지. 아이 또 빨리 두지 말이야. 그걸 좀 늦게 둬가지고 또 아이 참 소설을 썼네. 예, 소설 썼습니다. 야 여기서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거 도는데 눈물이 앞을 가립니까? 아우 씨 몇 집 당한 거야 이거. <laughs> 여기 여기서 완전 난도질을 당했네. 야, 아, 애를 갖다가 완전 시체를 만들면 어떡하냐. 난도질을 해. 한 방만 찔러. 아우 씨 뭐 이렇게. 야 이게 칼을 갖다가 한 번만 찔러야지. 어우 이거 뭐 난도질을 하냐 이렇게. 어우 많이 아프겠다. <laughs> 여기를 완전히 다 갈라가지고 배를 다 갈라가지고 이것도 지금 아 이것도 있어? 여기 끊는 게 있다는 얘기네. 아 그러네.
아, 독합니다. 박정환 선수 지독해요. 아우, 진짜 같은 한국 사람이지만 무섭다. <laughs> 정환이 형 무서워. 아우, 씨. 이거는 같은 한국 사람이지만 보는데 너무 무서워. 아우, 이건 무슨 거의 지금 공포 영화 찍는 것 같아. 아우, 왜 이렇게 변했냐 사람이. 자, 여러분 박정환 선수가 한 집 반을 남겼네요 결국. 예, 마지막에는 역시 완벽한 마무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박정환 선수한테 예, 이런 바둑은 끝내기에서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걸 아, 오늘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미위팅은 오늘 백팔 수까지 이기고 있다가 한 방에 날아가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정말 뭐 미위팅 입장에서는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어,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중국 팬들이 가장 이 바둑을 지금 응원을 많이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딱 한 번 실수로 박정환 선수한테 날아가는 아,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박정환 선수가 아, 팔 강전에 진출하는 아, 모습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박정환 선수에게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